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현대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시죠! 현대 엘리베이터 연매출 일조 팔천칠백칠십이억 원, 영업이익 천사백삼십일억 원, 사원수 이천오백칠십칠 명, 시가총액 일조 칠천칠백칠억 원에 코스피 랭킹 백십육 위의 대한민국 엘리베이터 기업입니다. 먼저 승강기 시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만 요약하고 현대 엘리베이터가 국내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승강기 시장은 천구백십 년 조선은행에 화폐형 승강기가 설치된 후 이천이십 년 현재 칠십만 대 규모로 시장이 성장했습니다. 승강기 보유 대수는 세계 팔 위 수준이며 연간 신규 설치 대수는 사만여 대로 중국, 인도에 이어 세계 삼 위 수준입니다. 국내 승강기 시장은 약 삼조 오천억 원의 규모이며 제조, 설치 시장은 약 이조 육천억 원 수준입니다. 승강기의 세계 삼 위의 시장인 대한민국 시장에서 현대 엘리베이터는 국내 승강기 업계의 절대 강자입니다. 원래 국내 엘리베이터로 엘지산전 엘리베이터가 있었으나 외환위기 이후 이천오 년 오티스가 지분을 완전히 사들이면서 순수 국내 업체는 현대 엘리베이터밖에 남지 않았죠. 경쟁사로는 티센크루프, 오티스 등 외국 업체가 있고 현재는 이들과 내수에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에이에스의 민족답게 현대 엘리베이터가 에이에스에서 강점을 보이며 내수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굳건히 고수하고 있습니다. 국내 엘리베이터 시장 점유율은 현대 엘리베이터 사십삼 퍼센트, 티센크루프 이십육 퍼센트, 오티스 십이 퍼센트, 미쓰비시 삼 퍼센트로 현대 엘리베이터가 막강한 시장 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승강기 안전법이 개정되며 현대 엘리베이터는 더욱 지위를 막강히 하고 있습니다. 승강기 안전 점검이 강화되고 해외 저가 불량 부품 사용 근절, 안전관리자 자격 관련 법안 내용이 강화되었습니다. 국내에 설치된 칠십삼만여 대 승강기 중 십오 년 이상 된 노후 제품은 약 이십사만여 대로 추산이 되고 있는데, 이 말은 즉 전체 중 약 삼십 퍼센트가 안전검사 의무 대상이거나 교체 여지가 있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관리, 정비가 발생할 터이니 에이에스의 강점이 있는 현대 엘리베이터는 에이에스 자체만으로도 마르지 않는 먹거리가 생긴 것이죠. 지속적인 현금 자산 유입성을 증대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법안 개정으로 승강기 유지보수 시장이 활기를 띠며 현대 엘리베이터가 직접적인 수혜를 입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현대 엘리베이터의 주가가 우상향하고 있을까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여기 아이티 회사였나요? 엘리베이터 회사치고 스케일의 기울기가 어... 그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다 미분적분 배웠죠? 저기 기울기 미분하면은 일 나올지도 몰라요. 이 말이 됩니까 이게? 이름과 period만 가리고 보면은 카카오인 줄 알겠어요. <laughs> 자, 웃자고 한 이야기였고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현대 엘리베이터가 대북 관련주이기 때문에 지금 크게 솟은 지점마다 나란 일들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는 현재가 아닌 미래의 가치를 반영한 지표이지만 이런 테마주들은 기업 분석하실 때 주가 스케일을 보는 것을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시장의 기대치와 미래 전망보다는 정권의 행보 및 국제정세에 너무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주가 스케일을 신용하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번에 취업준비생분들께서 잠깐 알고 가시는 상식으로 해당 고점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만 간단히만 짚고 넘어갈게요. 이 내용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십 초 뒤로 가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칠 년에 다들 아시겠지만 남북 정상회담 있었고요. 그리고 저 항상 이야기하실 때마다 빼놓을 수 없는 이천팔 년 리만 형님이 등장하시고 쭉 이천십이 년은 현대그룹의 경영권 분쟁 위기로 인해 연속 상한가. 참고로 다들 아이에스디가 뭔지 아시죠? 지금도 그때 경영권 분쟁으로 씨름하던 쉰들러와 아직도 ISD 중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오 년 건설 경기 회복이랑 중국 시장 급성장할 때여서 엘리베이터가 신규 설치 사상 최대치를 찍어서 우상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천십팔 년 역시 남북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간단하게 별다른 대북 이슈가 없었던 이천십구 년 초를 기준으로 잡아놓고 한 일 년 동안 볼게요. 단기적인 등락은 있지만 현재 주가는 우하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제가 방금 얘기할 때 국내 내수시장 한국이 일 위겠다, 법도 개정되었겠다, 그런데 우하향이라니 어, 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먼저 현대 엘리베이터 매출 및 영업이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매출은 이천십오 년부터 중국 성장으로 꾸준히 상승하던 중에 이천십팔 년부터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현재 이천십구 년 삼 분기 누계액으로 봤을 때도 전년도 매출액을 뛰어넘는 건 좀 다소 힘들어 보여요. 그 사실 경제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직 내수 일 위라는 말은 솔직히 달가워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국내가 현재 건설 부진 및 경기 불황인 상황에서 내수 의존도가 높은 기업일수록 전망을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순히 누구나 추측할 수 있는 이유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기업 분석 리포트에서 자리 빼야겠죠. 토리잘은 언제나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우리가 주목해야 할 현대 엘리베이터가 겪고 있는 우여곡절의 해외 시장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현대 엘리베이터는 세계화 선포식을 열고 해외 매출 확대를 적극적으로 추진했어요. 이천이십 년까지 해외 매출 비중을 삼십팔 퍼센트까지 확대하는 목표였어요. 국내 건설 경기 부진으로 먹거리가 다 말라가는 상황 속에서 해외 시장을 새로운 먹거리로 삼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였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점유율 및 승강기 판매가 늘어나고 있지만 해외 매출은 갈수록 부진하고 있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의 해외 시장 점유율은 낮은 편에 속해요. 중국, 북미, 유럽 등 해외 주요 시장은 이미 오티스, 티센크루프, 코네, 쉰들러 등 글로벌 기업이 견고한 시장 지위를 유지하고 있고 중동, 남미 등 이머징 시장을 중심으로 가격 경쟁력을 갖춘 전략형 제품을 영업하고 있긴 한데 시장 지위는 사실 미약한 수준입니다. 이러한 국제정세 속에서 실제로 현대 엘리베이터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내수 판매 느는 반면 해외 수출은 갈수록 줄어들고 있어요. 이천십육 년부터 삼천백육십구억 원이었던 해외 매출이 꾸준하게 줄어들며 해외 매출 비중은 이천십육 년 십팔 퍼센트에서 십칠 년 십사 퍼센트, 십팔 년 십이 퍼센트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십구 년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이보다 더 떨어졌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이 같은 해외 매출 상황에서 현대 엘리베이터 어떻게 했을까요? 국내 내수가 포화됐다 싶으면 너도나도 가서 뛰어드는 나라가 바로 베트남이죠. 이와 같이 해외 매출이 부진한 상황 속에서 현대 엘리베이터는 베트남 진출을 선택했습니다. 이 전략은 역시 현대 엘리베이터에서도 훌륭한 분들이 계셔서 전략을 잘 짜주신 것 같아요. 왜 지금 베트남으로 들어가야 하냐면 국내 경기가 주춤한 이유가 건설 경기 부진, 포화 등 엘리베이터에 대한 수요가 줄었기 때문이잖아요. 쉽게 생각하면 승강기는 높은 건물에 설치된 제품이니 일정 수준 이상의 경제력을 갖춘 국가에서만 수요가 지속해서 발생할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현재 성장 중인 국가라면 수요는 더욱 배가 되겠죠. 일정 경제 수준 넘고 거기다 성장 중인 요건으로 봤을 때 베트남은 현대 엘리베이터 입장에서 황금의 땅 엘도라도가 따로 없다는 거죠.
코시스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베트남은 국내 총생산 이천이백삼십구억 달러로 세계 사십오 위에 그치지만 경제 성장률이 육 점 팔 퍼센트로 세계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오 년 육 점 일 퍼센트, 십육 년 육 점 구 퍼센트 등 연 육 퍼센트 이상 매년 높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욱더 매력적인 건 오티스 등 인지도가 높은 글로벌 업체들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유럽, 북미 시장들과 달리 시장에 대한 확장성이 높다는 것도 장점으로 꼽히고 있죠. 현대 엘리베이터는 이천십사 년부터 베트남의 호아빈 건설그룹을 파트너십을 유지해오다 이천십구 년 약 이백팔십억 원을 투자해서 호아빈 건설의 그룹의 약 지분 십일 점 삼 퍼센트를 취득합니다. 베트남 진출의 교두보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호아빈 건설그룹이 시행하는 사업에서 현대 엘리베이터 제품을 전량 채택하고 설계, 시공 등의 현대 엘리베이터 제품의 우선 채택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현대 엘리베이터의 경우 건설 경기의 부진으로 인해 매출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세계 최대 엘리베이터 시장인 중국 시장 역시 세계 기업들이 잠식하고 있는 가운데 현대 엘리베이터는 홀로이 외로운 싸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적고 성장 가능성이 큰 베트남 시장을 통해 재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장 선점만은 절대적인 해결 전략이 아닐 것입니다. 현대 엘리베이터가 글로벌 기업들을 누를 수 있는 기회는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한 지금 엘리베이터 산업 자체에 대한 패러다임 shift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을 기회로 삼아서 현대그룹의 장남 현대 엘리베이터가 비상하기를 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기업 산업 있으시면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매주 두 편씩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